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건설산업기본법과 관련돼서 과징금에 대해서 행정청이 부과했던 과징금에 대해서 법원은 일부 취소가 가능한가? 그러니까 1,000만 원인데 1,000만 원 너무 과도해, 500만 원만 해 라는 것을 법원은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 과징금을 산정하는 것은 행정청의 재량이고 법원은 그 재량이 그 부과 처분이 적법한지 여부만 판단할 수 있을 뿐이지 거기에 더 나아가서 이 정도 과징금이 적정하다라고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행정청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행정청은 존속 재량이고 법원은 그 부과처분 자체의 적법 위반만 판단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 사건에서는 행정청이 과징금을 부과를 했는데 영업정지 플러스 과징금을 부과를 했고 이 영업정지에 관련된 것이 고려됨이 없이 또다시 과징금을 부과했으니까 이것은 이중처벌적 문제가 된다라고 해서 이 영업정지 처분을 고려해서 과징금 액수를 다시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취소를 시킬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공사 수행 부분만을 기준으로 해야 될지 그럴 필요는 없다. 재하도 금액을 기준으로 과징금 산정해야 되는지, 과징금 산정의 기준금액은 위반행위와 관련된 공사금액이므로 재하도급 제한 위반의 경우 재하도 금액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 부가세는 제외된다는가? 특히 이겁니다. 1개월의 영업정지가 과징금 산정 시 고려해야 된다. 왜냐하면 영업정지에 가름하는 부과되는 처분인 바 종전 처분으로 인하여 원고에게 이미 약 1개월 정도 영업정지가 이루어졌다면 이러한 처분을 하면서 종전 처분으로 인한 영업정지 기간을 고려하여 과징금을 산정해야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 이를 고려하지 않고 과징금을 산정하는 경우 실질적 중복 처분이 될 우려가 있다 라는 것입니다. 특히 여기 이제 이 부분 오늘 설명을 했습니다. 처분의 정도에 관하여 재량이 인정되는 과징금 납부 명령에 대하 그 명령이 재량권 일탈했을 경우 법원으로서는 재량권 일탈 여부만 판단할 수 있을 뿐이지 재량권 범위 내에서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판단할 수 없는 것이므로 그 전부를 취소할 수밖에 없고 법원이 적정하다고 인정된 부분을 초과한 부분만 취소할 수 없는 것이다. 이 사건 전부는 취소된다. 이게 이제 법원은 최후 보충적 판단의 기관이고 재량 여부는 행정청의 전속적으로 행정청한테 부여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행정청과 법원의 역할에 대해서 판단한 판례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